가자 임범아 대전해야 돼 대전 대전 오 어, 나이스 오자 2022년 카타르 없는 카타르드컵 프랑스를 꺾고 결승전에 가서 f 파 20의 마지막 컨텐츠에 유종의 미를 남길 수 있을지 보도록 하시다 그럼 대한민국 대 프랑스 덤발 명단 보러 가시겠습니다. Let's go. 자, 프랑스전 제가 가장 대한민국에서 자주 쓰는 그 선발 명단 들고 나왔습니다 이대로 프랑스전 4강 최고의 컨디션으로 2002년의 그 4강신화 대한민국 축구 역사를 새로 쓸수 있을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여기는 대한민국 대 프랑스 경기가 펼쳐지는 월드컵 4강전 이탈리아전 경기장과 약간 비슷해 보이거든요 자 우리의 주장 손흥민 등전하고 있습니다 은반패와 코마 포그바 그리지만, 등등, 세계적인 월드 클래스를 보유하고 있는 프랑스와 대한민국 맞붙고 있습니다. 프랑스만 꺾으면 바로 결승전에 가서 아마 브라질과 경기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긴장됩니다. 와, 과연, 2002년에 그 안타까움을 이 손흥민의 필두로 과연 이기고, 결승전에 올라가서 꿈도 꿀수 없었던 그, 트로피를 들어 올릴 수 있을지 딱 풀면서 몸 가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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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흥민 가벼워 오 저렇게 자 그러면은 바로 키버프 들어가지고 대한민국 대 프랑스 상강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고 어. 패스트 마스터 패스트 마스터 죽어뛰고 죽어뛰고 주치 황희찬 죽여들어들어버려 와와레페 반칙 아닙니까 어. 역시 반칙 어. 왼발잡이가 차였는데 강인이 한번 찰까? 강인이 바꿔, 강인아, 네가 들어가. 왼발잡이. 그래, 강인아 한번 보여줘. 사이드 스피닝. 젠장. 어왜 이렇게 안 되냐, 프리킹 강인아, 인상 펴라 임마. 야야야 안돼 안돼 코만 코마, 코만 주면 안돼 코만 한테면주면 안돼. 어야 음반 패도 막아야 돼, 음반 패도 막아야 돼, 코만도 막아야 돼, 음반 패도 막아야 돼. 와우 나이스 와 조연 나이스 와씨 개 무서워 저기 도 육상분들 다 끌고 왔거든 육상분인데 축구도 잘차오 크로스 은반패 와씨 나이스 조연을 와 은반패 이걸 패딩을 하네 당연히 패스마스터 나이스 침착했어 침착했어 다 저쪽 주고 자 가서 파니저 슛아 버스트 야새 커플 새 커플 아, 까비 와, 이걸 퍼스트 맞네 성룡이 슈테 아니야 패스마스터! 야! 와, 또포스트야 미쳐버리겠네, 진짜 와, 이거 야, 저주 걸렸다 골퍼스트 저주 걸렸어 틀렸다 좋아, 다시 강인네 왼발 보여줘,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패스마스터 크로스 아직 끝나, 안 나갔다, 안 나갔다 아직 안 나갔다 강인, 야, 야, 강인아 강인아, 오른발 때려봐 오른발 봉인하자, 안 되겠다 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크리스마, 크리스마! 크리안 돼, 안 돼, 파비슈! 아! 조여누 비타누어! 와, 사랑스러운 조여누어. 나이스, 잘했어, 조여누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좋았다. 성룡아, 성룡이요, 성룡이 너무 느려. 저기 왜 저? 아, 큰일 났다. 오, 나이스, 업셈. 오! 오, 씨. 큰일 날뻔했다. 와, 여기서. 와 간발의 차이가 진짜 와 하프라인 뒤에서 와아 역습 너무 빨라 그렇지 그치, 그치지 그렇지 그치, 그치. 최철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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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잔재주 돌파 돌파 강인하 왼발 또 아아 오케이 오케이 업사이드 업사이드 오케이 업사이드 업사이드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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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들어온다. 성영령아성영령 아, 너무 병장 축구, 성령이 형, 병, 병장 축구 안 돼! 와! 포고 맞아, 미친! 누 <laughs> 와, 왼발 가마차기! 와, 매섭네, 매서워. 와, 미 김진수, 가자. 김수야, 진수야, 진수야. 은미 들어가고, 은미 들어가. 진수야. 응민 들어가고, 응민 들어가고, 진수야, 뛰어라. 진수야, 살짝 톡! 내주고! 차라리 오히려 크로스가 오, 오히려 오히려 크로스가 좋아. 나이스 오히려 오히려 나쁘지 않아. 오히려 좋아 가자. 아아 그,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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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습마역습마역습마역습마가이찰이찰 아야야오 오그리지마 어, 이거 보소 자원 고추가 맵다와 끝났지 제철스 끝났지. 끝났지, 와났지 와, 귀 빛, 일족! 와하! 와하! 나이스, 의조야. 의조야, 좋았다. 어, 아우 친숙하게 생겼네. 야, 한국 사람처럼 생겼어. 좋았어. 정이 가. 어? 가자, 이찬아 달려라! 달려라, 이찬아귀찬아 달려라! 너, 마음대로 달려! 니네 세상이야! 니네 세상이야! 니네 세상이야! 그만! 올려 어! <목소리> 안 놀라! 아, 김치 탁하실패. 확실히, 빛이 쌓고 왔어요? 그치. 가자! 가자! 임범아! 대전해야 돼! 대전! 대전의 현수막따라 <목소리> 이주야! 아! 와, 이게 안 들어가? 자, 프랑스 깡테에, 호구바라 깡테를 받고, 와, 이러니깐지지. 이러니, 이러니 졸장이지 이거 둘이 나온 게 아니었네. 깡테가 나온 게 아니었어. 오! 나이스! 오! 오! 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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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위기는 곧 기회! 위기기는 곧 기회! 손! 우리 손! 우리 손! 전설의 시작! 전설의 시작! 전설의 시작! 와. 와! 아! 이긴다 <목소리> 봐! 어! <목소리> 어! 어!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오 치즈 받았다! 다행이다! 와! 팔라피뇨 받는 줄 알았는데 와! 핫! 핫소스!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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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퇴장 아니냐? 흥민아! 전설의 시작! 전설의 시작! 전설의 시작! 손흥민 키우기! 빠아아 영고 누적, 이범이 빼. 아, 근데, 교, 들어갈 사람이 없는데? 성인범은 2분 내내 뛰어야 돼요. 종신 계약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우리 기성영 성인범. 종신 계약. 아, 모르겠다. 문성민 들어가. 오히려, 오히려 좋아. 오히려 공격적으로 가. 중앙, 중앙, 미들필드가 없어. 제가 1화에서 말했죠? 중앙, 미들필드 없다고? 성룡이 형, 맞다 성룡이 형! 아, 씨. 하, 하, 아, 성룡이 형. 아, 저배바지 어? 아, 오, 어어 oh, o 가 oh, oh, 어 h <laughs> 어 h oh, 어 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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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o 치어아어어 o 어어 h o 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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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어, 어어? oh, 어 h 어 h 어어 oh, 어 h 어? h 어이드 h oh, oh, 아, 우리 킬 교체한다. 희찬아, 들어와. 희찬이 들어오고. 승우, 들어오고. 어? 철승이, 들어오고. 누구야, 또 내가 누구 넣냐 이름, 이름 아직도 못외웠다 김인성인가? 어, 인성이, 인성이 많네. 김인성. 인성이 좋아. 어, 실력도 좋아야 된다. 인성만 좋은 게 아니야. 실력도 있어야 돼. 아, 흥민이가 오늘 보여준 게 없는데? 흥민아, 보여준 게 없다. 에이스답지 않은 플레이, 플레이야. 들어와. 터치라이. 오오오오. 다 동서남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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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서남북. 동서남북. 와여웅병와또 같은 토트넘 식구로서 유리스 체면 살려줘야지. 오, 월드컵 4강전에서 다득점 먹히면 체면이 안 서잖아. 어? 싸웠는데 내가 한번채워줬다 이거 넣을 수도 있는 거였는데 일부러 안 넣었어. 오호! 와대한민국이 결승 진출 와 프랑스 그래도 이탈리아보다는 재밌었다 와음반패야두 번은 아니지 아무리 그래도 한번 해 먹었으면 했지 뭐두번더해먹으려고 이렇게 인성이 없어 인성이 없고 배우라고 자 결승전 과연 브라질이 올라왔을까요 아니면 덴마크가 이변을 일으키고 결승전에 올라왔을지 확인을 합시다. 드림민입니다 <목소리> 구독과 좋아요. 끝까지 감사합니다.